안녕하십니까. 시월 이일 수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. 먼저 미국 증시 결과 이 핌즈닷컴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우지수는 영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러나 나스닥 지수는 네, 중동전 확산 우려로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 마감했죠. 장중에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가 아, 낙폭은 약간 줄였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 네, 영 점 구삼 퍼센트, 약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고, 메가캡, 네, 이 빅세븐 주가의 하락세가 컸죠. 네, 엔비디아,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그 다음에 반도체 등등 해서 대부분의 기술주가 오늘장 하락을 했습니다. 자, 어떤 이유인지 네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란이 이스라엘의 탄도미사일, 네, 이 언론마다 좀 틀립니다만 백여 발, 어디서는 이제 백여 발, 한 약, 약 한 이백여 발, 네, 이렇게 숫자가 막 나오더라고요. 여하튼 간에 이란이 이스라엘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. 뭐 이스라엘 측에서는 네, 다수의 탄도미사일이 방어를 했다고 합니다만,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이란에 대해서 큰 실, 실수를 저질렀고 네, 그 대가를 치를 것이라 말했죠. 네, 상당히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? 위험자산인 뭐 주식이나 여기서 보게 되면 어, 이 주식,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뭐 이런 부분은 당연히 하락하는 거죠. 네, 브이아이엑스 변동성 지수는 십오 퍼센트 이상 네, 급등을 하고 말이죠. 어, 아울러서 금은 온스당 이천육백칠십 달러를 돌파하고, 네, 국제유가 오늘 삼 퍼센트 넘게 장중한 때 배럴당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칠십일 달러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. 어, 그거보다도 사실 뭐 많은 또 생명이, 예, 목숨을 잃고 그러지 않습니까? 이 중동, 어, 최근 중동 상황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네, 우리나라 얼마나 이렇게 평화롭게 잘 지내는 것도 정말 행복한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만큼 네, 이 안보, 그 다음에 평화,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네, 생각하게끔 만드네요. 자, 기술주가 대부분 하락했습니다. 어, 여기 한번 잠깐 보시죠. 네, 기술주가 하락을 했는데 에스앤피 오백 맵을 한번 보게 되면 일단 엔비디아가 삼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.
어, 마이크로소프트 이 점 이삼 퍼센트, 애플 거의 뭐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 하락했죠. 이 점 구일이죠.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쪽 브로드컴, 에이엠디, 마이크론 테크놀로지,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등등해서 그 반도체 소부장 에이엠에이티나 뭐 대부분 이, 삼 퍼센트 정도 하락했죠. 이게 또 우리나라에 네, 즉각적으로 좀 영향을 좀 줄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 환절기라서 여러분들 이 감기 조심하시고요. 어, 특히 이 반도체의 약세, 오늘 삼성전자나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영향을 주게 되면 오늘 우리 장 네, 지수는 또 약세 출발하겠죠. 근데 중요한 게 그 다음부터라고 봅니다. 잠깐 여기 더 설명하고 그 다음이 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글과 메타는 반면에 상승했죠. 테슬라는 일 점 삼팔 퍼센트 하락했고요. 방산주가 올랐습니다. 어, 방산주가요. 록히드 마틴이나 레이시온이랄지 등등. 그렇다면 이제 이런 영향 때문에 오늘 국내 주식 중에 장 초반에 이제 방산주 정도는 뭐 상승 출발하지 않을까. 국제유가 관련주하고요. 네, 엑슨모빌과 쉐브론 등등, 네, 에너지 관련주 상승했다. 뭐 요 정도인데, 여기 중요한 건 이제 이런 내용이 되겠죠. 여기 잠깐 준비한 내용 먼저 볼게요. 네. 어, 이 블룸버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, 네, 시장이 이제 관망 모드에 들어갔다는 얘기죠. 그리고, 어, 이제 다음 이십사 시간이 이 지금 현재 이 중동전의 확산 상황이 더 증폭될 것인지, 더 올라갈 것인지, 아니면은, 네, 아니면은 저 이 안전자산으로 더 빠르게 진행될 것인지, 그게 정당화될 것인지, 예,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향후 이십사 시간이 네, 주식시장에 있어서, 네, 주식시장에 좀 추가적으로 좀 조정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, 음, 그렇지 않을 것인지 아주 중요한 상황이다. 그렇게 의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런데 만약에 이런 이제 중동전 사태가 끝나게 되면, 네, 주식과 기술주는 다시 회복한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이런 점이 중요하죠, 지금. 그러니까 지금 오늘장은 우리도, 우리나라도 뭐 이런 wait and see 모드, 네, 관망 모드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, 이 중동전의 어떤 양상에 따라서, 그리고 이제 이, 이 충돌 과정이 시장에 좀 주춤해지게 되면 다시 또 오른다는 얘기죠. 바로 이제 요런 포인트가, 네, 매수 포인트가 되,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, 상당히 고조됐을 때, 네, 그때가 이제 또 기회가 될 수 있다. 뭐 이런 점 체크하셔야 할 것 같고요. 네.
네, 그리고 이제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의 스탠 어, 시플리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오늘 이제 여러 가지 뭐 리포트, 그러니까 오늘 뭐 중동전 확산 우려랄지, 뭐 미국의 경제지표랄지 이런 부분이 어, 십 년물, 그 다음에 달러, 뭐 이런 것을 하락했지만은, 네, 이제 이번 주말에 발표되는 고용지표가 더 시장에 영향력이 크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대략 봤을 때 금요일장, 그러니까 오늘 수요일이지 않습니까? 우리 시간으로는 미국은 화요일이니까 대략 한 이틀 정도 흐름을 좀 보고, 네, 미국의 이제 고용지표 결과에 따라서 네, 시장의 변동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. 아이에스엠 제조 피엠아이는 사십칠 점 이로 지난달과 큰 변동 없었습니다. 여전히 오십 미터이기 때문에 이제 경기 위축 상황이죠. 자, 그리고 금요일 고용보고서가 가장 이번 주 네, 주시해야 될 경제, 경제 데이터다. 이번 주 하이라이트다. 파월 연준 의장도 네, 연설 중에서 바로 뭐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얘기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이제 이 고용지표 결과에 따라서 또 영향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이제 미국 항만 노동자협회 파업 시작으로 미국 해상운송 절반이 이제 중단될 위기에 처해 있다. 자, 이런 얘기 나오면 이제 뭐 국내 뭐 에이치엠엠이랄지 약간 영향을 좀 받을 수 있겠지만 한번 체크를 좀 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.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나 여러분들 생각도 비슷하겠지만 네, 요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충돌이 좀 완화하게 되면, 예, 물론 이제 완화보다는 이제 충돌, 예, 이란, 지금 이제 이란에서 미사일을 쏘았고 이스라엘에서 또 대응을 하냐, 이런 확산이 더 되냐, 그러면 좀 시간이 꽤 걸리겠지만은 어, 충돌 사태가 좀 끝나게 되면은 분명히 주가와 기술주의 상승세, 뭐 바로 이제 그런 시점이 이 매수 타임이 좀 되지 않을까 볼 수 있겠고요. 오늘은 뭐 관망을 할 수밖에 없, 없는 날입니다. 쭉 밑단도 잠깐 보게 되면 이런 부분 보시죠. 네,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 사십칠 점 이, 이전에 사십칠 점 이였죠. 예상은 사십칠 점 칠이었는데 사십 점 이가 나왔다는 얘기죠. 그래서 넘어가고, 자, 요 부분, 네. 자, 외신기사 국제유가 올랐다는 얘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이 AI 시장에서 고전을 면치 못해서 수천 명을 감원, 감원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<coughs> 네, 휴일 전, 시월 일일 휴일 전 구월 삼십일장 이 원달러 환율이 이안 엔 강세에 장중한때 천삼백칠 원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. 네, 약간 이 부분은 안 봤는데요. 네. 네, 오늘 엔디에프에서는 천삼백이십삼 원대까지 올랐습니다. 반도체 이티에프 이렇게 떨어졌고요. 브이아이엑스 올랐다는 거, 네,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중국 증시 한 방이죠. 네, 엄청납니다. 부럽습니다. 중국도, 중국도. 네. 그냥 다 바로 올려버렸잖아요. 중국 상해지수. 이 국경절 연휴 전에 무려 팔 퍼센트 급등. 올 들어와서, 올 들어와서 우리, 우리나라만 가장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약세입니다. 잠깐 이 기사 내용도 잠깐 보겠습니다. 이란 외무장관이 이스라엘 추가 보복 도발 없다면 행동 끝났다. 네, 이런 얘기를 했네요. 네. 이게 중요하죠, 지금요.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이란에 대해서 뭔가 이제 또 대응을 하기 시작하게 되면 이 사태가 좀 더 오래 가는 거고, 반대로 이제 이란이 추가 도박을, 추가 보복을 도발하, 돌아간다면 또 시장은 또 안전되는데, 어찌됐든 간에 이제 미국의 경제지표, 미국은 경제지표 영향에 특히 일자리 보고서, 고용지표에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. 자, 중국 증시 강세 이유는 네, 중국의 정책 당국의 강력한 경기 부양 패키지에 대한 시장 신뢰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월가 투자은행들의, 투자은행들의 이제 의견 조정, 네, 의견, 네, 상향 조정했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이제 숏커버링, 그 다음에 중국 개인 투자가들의 순매수, 이런 부분 때문에 급등했는데, 야, 연휴 앞두고 정말, 네, 부럽습니다. 네, 중국도 한방이죠. 이 중국 상해지수 올라가면 중국 관련, 네, 이티에프도 당연히 이만큼 영향을 받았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자, 시월 매월 일일 날, 네, 매월 일일 날 수출입 동향 발표하죠. 산업통상자원부 홈페이지 보도자료 가보게 되면 쭉 나옵니다. 거기에 이제 이렇게 구월 수출입 동향 쭉 나옵니다. 뭐 간단하게 잠깐 읽어볼까요? 여기 보게 되면요. 예. 네, 쭉 보게 되면, 예.
반도체가 그냥 가장, 여기 보게 되면요. 반도체가 전년 동월 대비해서 삼십칠 점 일 퍼센트 일 위를 기록했고요. 쭉 보시죠. 바이오 헬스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이차전지는 좀 약간 그렇죠. 그 다음에 자동차, 네, 또 증가했습니다. 뭐 요 자세한 내용. 오늘 또 여기는 이제 화장품이랄지 이런 데이터는 안 나와 있는데, 오늘 분명히 이제 구월 수출입 동향상 긍정적인 업황, 네, 주식시장에도 좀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전체적으로 이제 미국 시장, 네, 지금 중동전 확산 우려 때문에 하락한 미국 시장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, 네, 그런 부분이 이제 주식시장에 이제, 예, 미치는 영향이 좀 감소할 때 또 바닥을 좀 다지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, 또 이번 주 중요한 건 또 이거지 않습니까? 지금 또 내일은 이제 개천절 휴장인데 시월 사일 이 민주당의 이제 금투세 유예가 유력하다는, 네, 의견이 의총서 이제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. 물론 시장은 폐지를 원하고 있습니다만은, 네, 다수가 이제 시장을 좀 폐지를 좀 원하고 있지 않습니까? 다수 의견은 어, 어떻게 될지 좀 체크를 해야 할 것 같고, 그 다음 이 테슬라의 삼 분기 이 전기차 인도량 오늘 좀 체크하시라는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장도 여러분들 만만치 않습니다만 슬기롭게, 네, 잘 이겨내시란 말씀, 네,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항상 여기 써드리지만은 유안타증권 현재 제 관리 고객께서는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신규로 네, 제 고객이 되고자 하는 분은 네, 유안타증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네, 비대면 계좌를 개설하시고 유안타증권 대표 번호로 전화를 주시게 되면 제가 네, 관리자이기 때문에 보유 종목 진단 및 네, 제가 이제 발굴하는 종목도 매수 시점, 매도 시점을 제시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